오늘은 스페인 갈리시아로 여행을 떠나봅니다. 갈리시아에는 살아 생전 못 가면 죽어서라도 꼭 가야 하는 마을이 있습니다. 9월 30일, 9월의 마지막 날에 산 안드레스 데 테이시도로 여행을 떠나봅니다. 안드레스 테이시도는 스페인 북부 갈리시아 지방의 세데이라시에 속한 작은 순례 마을입니다. 마드리드 시내에서 약 616km, 6시간 반이나 걸리는 거리입니다. 이 마을은 유럽 본토에서 가장 높은 해안 절벽 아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유럽에서 가장 높은 해안의 높이는 613m에 달합니다. 마을 주민의 숫자는 50여 명에 불과하지만 매년 수많은 순례객들이 이 마을을 찾아오고 있습니다. 스페인 북부 해안을 따라서 산티아고 순례길에 나선 사람이라면 최종 목적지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도착하기 전에 반드시 거쳐 지나가는 순례 마을입니다. 산 안드레스 데 떼이시도, 우리들에게는 다소 익숙치 않은 이름이지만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다음으로 많은 순례객들이 찾는 곳입니다. Va de muerto quien no fue de vivo. 살아생전 이곳을 방문하지 못한 이는 죽어서라도 이곳을 꼭 방문해야 된다는 말입니다. 살아생전 이곳을 방문하지 못한 이는 죽은 이후에 뱀, 도마뱀, 개구리 같은 동물이 되어서 이곳을 힘들게 방문해야만 합니다. 그래야만 죽은 후에 연옥에 머물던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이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마을을 방문하는 이는 발밑을 잘 조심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. 풀 한 포기 개미 한 마리 밟지 않도록 조심조심 발을 내딛어야 합니다. 그러면 이 마을에 왜 이런 전설이 시작되었을까요? 그것은 지금 보이는 산 안드레스 성당과 관련이 있습니다. 스페인어 산 안드레스는 우리말로는 사도 안드레아입니다. 아주 오래전에 사도 안드레아를 태운 배가 이곳 해안절벽에 좌초했습니다. 해안의 작은 마을에 도착한 사도 안드레아는 너무나 실망이 컸습니다. 사도 안드레아는 어느 날 베드로와 함께 이곳을 방문한 하느님께 간청을 하였습니다. 하느님, 저 멀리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는 수많은 순례객들이 모이는데 이곳에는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. 가만히 듣고 있던 하나님은 그의 청을 들어주기로 하였습니다. 알겠노라. 지금부터 산 안드레스 데 테이시도를 거치지 않은 이는 살아서나 죽어서나 결코 천국으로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.
사도 안드레아의 희망대로 이곳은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이어 제2의 순례지가 되었습니다. 이곳을 찾는 순례객들이 꼭 해야 하는 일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순례객들은 이곳 근처에 있는 수십여 개의 돌무더기에 자신이 가져온 돌을 하나씩 올려놓습니다. 이는 심판의 날에 자신이 산 안드레스 데 테이시도를 방문했다는 징표가 됩니다. 그리고 교회당 아래 작은 예배소에서 양초를 켜고 부적을 이곳에 놓습니다. 부적은 빵가루를 오븐에 구워서 만든 것인데 남자, 여자, 비둘기, 배 등 8가지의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. 비둘기는 평화를 의미하고 배는 편안한 여행을 뜻합니다. 예배당 지하로 내려갑니다. 수많은 이들의 소망을 닮은 양초가 켜져 있습니다. 빵가루로 구운 부적들이 보입니다. 손 모양은 공부를 잘 하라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물고기는 배고프지 않고 행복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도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이들이 갖다 놓은 수많은 사진과 그림들이 놓여 있습니다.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의 평안한 여행을 꿈꾸는 이들의 소망이 담긴 배들이 보입니다. 이 가족은 모두 배와 여행과 바다와 하늘을 사랑합니다. 천국으로 올라가는 계단 같습니다. 이제 계단을 내려갑니다. 성자의 샘, 사도의 샘이 있는 곳입니다. 샘터에 도착하면 먼저 소망을 빌게 됩니다. 소망을 빌고 세 번 물을 마십니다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절대 벽에 손을 짚지 않는 것입니다. 물을 마시고는 빵가루를 물에 흘려 보냅니다. 빵가루가 물에 떠서 흘러가면 안드레아 사도가 그의 소망을 들어준다는 증거입니다. 그리고 또한 언젠가 다시 이곳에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을 의미합니다. 저도 손에 물을 적셔봅니다. 마시기에 적합한 물은 아니라서 먹지는 못하게 해놓았습니다. 대부분 손이나 손수건에 물을 적셔서 입에 세 번 갖다 대는 것으로 대신합니다. 물이 흘러갑니다. 제 소망도 함께 흘러갑니다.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라는 소망을 담아 보냅니다. 신비롭고 영험한 땅 산 안드레스 데 테이시도입니다.
바다가 보입니다. 날이 흐려도 바다는 언제나 가슴을 벅차게 합니다. 순례객들이 입술을 축이고 걸어놓은 손수건과 마스크들이 보입니다. 지난 몇 년간 코로나 시대를 겪었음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. 다시 산 안드레스 성당길을 올라갑니다. 가슴이 뿌듯해집니다. 그리고 요즘 말로 가슴이 웅장해집니다. 이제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될까요? 살아서 이곳을 오지 못하면 죽어서라도 벌레가 되어서라도 와야 하는 곳, 산 안드레스 데 테이시도입니다. 이제 일찍 떠난 이들을 만나러 가봅니다. 저 멀리 묘지가 보입니다. 자유로운 영혼처럼 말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말들이 자유롭게 산과 들을 뛰어다닙니다. 이럴 때 말들은 신과 인간을 매개하는 영험한 존재로 보여집니다. 저는 유럽의 묘지가 좋습니다. 사람들 사는 곳에 가까이 있으면서도 무섭지도 않고 그리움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. 남아있는 이들이 먼저 떠난 이들을 새롭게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제 성당길을 거슬러 올라갑니다. 스페인 북부 갈리시아에는 수많은 해안선들이 있습니다. 전설에 따르면 하나님이 태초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잠시 휴식을 취하시면서 오른손으로 꾹 집어서 만든 것이 바로 갈리시아 지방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제 높은 곳에서 한 번 더 마을을 둘러볼 예정입니다. 도로변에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. Te queremos, 누군가 고양이를 사랑하는 아이들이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. 십자가 주위 풀 위에도 온통 버섯들이 피어 있습니다. 와일드 사프란이라고 불리는 예쁜 꽃들도 한창입니다. 유럽 본토에서 가장 높은 해안 절벽 위로 올라가 봅니다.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절벽 아래 곧 바다가 펼쳐집니다. 9월의 마지막 날인데도 갈리시아에는 여전히 수많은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. 행복이 가슴 가득 밀려옵니다. 잠시 제 나이를 잊었습니다.
살아 생전 못가면 죽어서라도 꼭 가야 하는 곳, 산 안드레스 데 떼이시도 여행입니다. 갈리시아의 가을이 깊어갑니다.